다시 돌아온다 했잖아요. 여기 왜 누워있어요? 나랑 같이 기차막기 한다 했잖아요. 일어나요. 일어나요, 디쿠님. 안녕 친구들, 갓할배예요. 오늘은 기차막기를 할 거예요. Let's go! 어, 일단은 재료가 필요합니다. 다이너마이트요. 사러 갈게요. 룰룰룰룰룰룰룰룰룰. 아저씨, 다이너마이트 주세요.
Nice to see you again, mister.
아우, 아저씨 전부 다 머리가 더 날라갔네. 관리 좀 하셔야겠어. 수고하세요.
Thanks.
A few moments later.
자, 기차 막기를 맥팔레인 목장에서 할 겁니다. 제 개인적으로 거기가 기차가 제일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. 뚜뚜루뚜뚜뚜 kissing you baby. 음, 때마침 벌써 기차 한 대가 지나가고 있네요. 일단 이 녀석은 그냥 보내겠습니다. 빨리 가라. 빨리 가라, 기차야. 자, 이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실험, 실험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이 다이너마이트를 철로 위에 모두 설치할 거예요. 자, 설치가 잘 된 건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여덟 개 전부 설치했습니다. 그리고 말에서 활을 꺼내서 여기 다이너마이트 화살 요거까지 총 아홉 발 한 번에 터뜨려 보겠습니다. 과연 기차를 막을 수 있을까요?
A few moments later.
여러분들, 기차가 오고 있습니다. 정말 오래 기다렸어요.
여기에 내 모든 걸 걸겠습니다. 지켜봐 주... 아, 뭐 발음이 안 돼. 씨. 지켜봐 주세요, 여러분들. 유승용 김어띠! 아! 어우, 씨발! 아쉽게도 기차를 막지 못했습니다. 정말 강력하군요. 아저씨, 아저씨, 내리세요, 아저씨. 으쌰. 어우, 씨발. 아! 아저씨, 사람이 앞에 있으면 기차를 세워야 될 거 아닙니까? 이 망할 놈아. 내가 너 때문에 이게 무슨 창피야, 이 개놈 새끼야. 대가리를 그냥 헤드샷, 헤드샷. 으. 실험 결과 다이너마이트론 기차를 막을 수 없습니다. 어머, 이씨.